이 두 사람의 만남, 소위 허경영 타운이라 불리는 바로 이곳 하늘궁에서 오늘 이뤄졌습니다. 사실 정치권에서는 허경영 대표를 경쟁자로 거론하는 걸 꺼리는 분위기였는데요. 하지만 안 전 시장이 그 벽을 허문 겁니다.
안상수 후보는 허경영 후보야말로 사심없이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 30여 년 전부터 선견적 안목을 가지고 국민배당금제와 저출산 대책 등을 제시해 당시에는 비난과 조롱이 쏟아졌는데도 이에 굴하지 않고 길목 전법으로 허경영 혁명정책을 주장한 결과 오늘날에는 여야 유력 대권 주자들이 모방하는 날이 왔다며 허경영 후보는 예산 도둑을 잡고 단 10원의 증세도 없이 예산을 절약해 마련한 재원으로 국민들에게 돌려주는 허경영 혁명정책은 여야 대권 후보들의 포퓰리즘과는 다르다 라고 말하고, 우리 두 사람은 향후에도 나라와 국민을 위하는 일이라면 정파를 떠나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 2021년 31일 허경영
8월 안상수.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